좋은 아침입니다. 돌아오는 25일 주일에는 우리의 후손들과 함께 합동으로 예배를 드립니다. 저는 마음이 참 설렙니다. 왜냐고요? 우리 교회가 차세대를 위한 교회, 그리고 우리의 후손들이 부모의 유산을 믿음으로 이어받는 교회가 되기를 소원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공중의 새를 보라 말씀하시고 새들은 뿌리지도 않고 거두지도 않고 곳간에 모으지도 않지만 하늘의 아버지께서 그것들을 먹이신다 말씀하시고 우리가 새보다 귀하지 아니하냐 말씀해 주셨습니다. 우리 부모님들은 자녀들을 위해서 희생합니다. 가장 좋은 것을 먹이고 또 입히기를 위해서 애씁니다. 그렇다면 믿음의 유산을 위해서는 우리들이, 우리 교회가 그리고 우리 자신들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무엇보다 우리들은 우리의 양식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삼아야 합니다. 유기농과 좋은 옷으로 우리 자녀들을 먹이고 입히기를 소원하는 것처럼 우리 부모님들은요, 하나님과 동행하는 복된 우리 교회, 우리의 삶, 우리의 자녀들이 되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매일매일 양식으로 삼아야 합니다. 시편에서는 의인이 버림받는 것과 그의 자손이 구걸하는 것을 보지 못했다고 단언하고 약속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먹을 것을 입을 것을 걱정하고 염려하기 전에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믿음의 가정, 교회가 되고 내 삶이 될 때에 우리의 자손들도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시겠다는 약속입니다. 그래서 예수님도 계시록에서 내가 밤 밖에 서서 문을 두드리고 또 그 예수님의 음성을 듣고 영접하는 사람, 영접하는 가정, 예수님이 함께 하시는 교회는 주님이 함께 먹고 또 그는 나와 함께 먹을 것이다. 약속을 주셨습니다. 이것은 다른 말씀이 아니죠. 내가 내 안에서 너희들이 나를 영접하면 내가 너희들의 인생을 책임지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연합교회 가족, 우리 형제 자매님들, 요즘 우리의 말씀 묵상 생활은 어떤가요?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말씀 있죠. 주님의 율법을 즐거워하고 밤낮으로 율법을 묵상하는 사람에게는 복이 있다. 약속의 이 말씀 그대로 우리는 아침과 저녁으로 말씀과 가까이하며 주님을 만나고 있습니까?
예레미야 선지자도 약속했습니다. 물가에 심기운 나무는 하나님의 말씀을 주야로 즐거워하며 묵상하는 사람인데 그 잎이 언제나 푸르고 그 뿌리가 생명수 강가에 뻗어 있기 때문에 무더위가 와도 걱정이 없고 가뭄이 심해도 걱정이 없다. 그 나무는 언제나 열매를 맺는다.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주님의 말씀을 내 양식으로 삼아서 그 말씀으로 묵상하고 그 말씀을 따라 사는 우리들, 우리 자녀들은 당연히 이렇게 복을 받게 될 것입니다. 우리에게 양식을 공급해 주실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나와 함께 먹겠다 말씀해 주셨습니다. 우리의 식탁에 먹을 것이 끊이지 아니하도록 가장 좋은 것으로 풍성하게 채워주시는 예수님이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무엇보다 먼저 말씀으로 양식을 삼아서 주님께 붙어있는 가지들이 되어야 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연합교회 가족, 형제 자매님들, 우리 모두 말씀의 시냇가에 심기운 나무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자녀들과 함께 성경책을 펴고 성경을 읽고 기도해지는 그런 아름다운 천국 같은 가정으로 하나님께서 공중의 새와 같이 그보다 더 귀한 우리들을 책임져 주시는 그런 복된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